눈도 비도 안 하는 것 같다.
멘탈이 괜찮아?
니 혹시 압축팩에다가 밀어 넣은 거 아니가?
아니다, 이거 압축팩 우리 집에 없다. 우리 집 압축팩 없고.
열어봐야지.
보자. 니 그 임산부 배지 받아왔나?
여기 있다. 원래 안 매는데 오늘은 맸다.
<laughs> 아, 나 그거 안 챙겨왔다. 그 이제 임산부 배지 있어도 그거 챙겨와야 되잖아. 성심당 가려면.
아, 맞아.
뭐.
니 챙겨왔나? 산모수첩. 나 산모수첩 안 챙겨왔다.
근데 그 본점은 될걸.
기다려야 된다. 그러니까. 어, 그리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
됐다. 국물.
안 됐다. 가위바위보.
아까 그거 이거 냉장고 안 넣어도 돼?
넣어야지, 넣어야지.
사케는 안 넣어도 돼?
사케는 나중에 데워 먹을 거야.
아, 그럼
먹어.
갈치 갈치.
그게 뭔데?
어? 이거 그거거든.
안에 뭐 입고 왔나?
요가 복가스트.
누군지 모르겠지만 말을 진짜 안 들어. 저 안에서 너네가 내 찾아줘야 된다.
어디?
멀리 가면 너네를 못 찾을 수도 있다.
<laughs> 버리고 갈 기다. <laughs> 놀 수가 없다. 왜? <laughs> 정말 아예 물트로 밀려났는데.
물 먹었다 지금.
네, 여기. 나가고 싶어. 가자, 가자. 나가보자.
나가고 싶은데 길막이 오졌어.
나 가방에 버려.
야, 뭔데? 한번 찍어보라.
그거 한 게 아니잖아.
수영장 가야 돼.
괜찮, 괜찮. 근데 얘는 위생은 좀 크게 해야 되겠다.
위생?
응.
눈 감아라, 눈 감아. 가지고 도가니 나가거든.
맞나?
도가니 아껴 써야 돼.
뭔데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건 그럼 뭐 바리가.
그런가 봐.
<laughs> 잠깐 떡볶이.
도가니 30년 이제 아껴 써야 돼.
맞다.
식당 놀러 가야 되는 거 아이가? 보인다.
어, 여기 너무 도로가 아니가. 으쌰.
나 이게 좋아.
이거 어떻게 내려가?
바람이 짧아가지고 지나올래요.
잡아줄게, 잡아줄게. 아유, 바람이가 짧아가지고. 아니거든. 짧아가지고.
이건 뭐야? 아니 이걸 찍을 수가 없어.
다리를 건너랬거든.
사람 너무
그래서 고프로 그런 거 사야 돼. 물에 담갔다 뺐다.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지도 켜줘.
어디?
황금버섯.
황금버섯으로 찍고 가봐.
방금부터 문 닫는데.
그 막 라스트 오더가 20시일 수도 있잖아.
잘한다, 잘한다.
잘 나왔지?
맛있지?
니는 좀 가리지.
맛있게 먹었어.
나 재고 보고 싶다. <laughs>
없다 배레로로.
나 아씨, 배불러 죽겠다.
나는 그렇게 엄청 배부르진 않아.
나도. 나 과자 먹고 싶다.
이거 술 먹어서 그런가?
아,
아니 저 묵고 때문이야.
아,
니가 먹고 있나?
먹으라고. 이거.
내일 모으자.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모으자. 아유, 귀찮다 지금.
우리 이렇게 돈 써가지고는 개비 <laughs>
나 배 찍어줘. 탄산수.
처음에 가려고 했던 식당인데
어, 여기?
여기 아이가 우리가 먹은 식당이가
아니 같은데. 우리가 먹은데.
먹은 데야.
아니다. 여기 우리가 먹은 데 아니다.
맞아.
우리 먹은 데고 저기
여기 우리 먹은 데다.
어, 서민갈비 불 꺼졌는데?
서민갈비.
죄송한데 선생님 알지? 이런 그거 친환경 이거는 잘 찢어짐.
어, 비닐. 어, 맞다, 맞다, 맞다.
무서워.
네가 맛잘알이니까 또 저번에 우리 석포에 갔을 때 사진을 보니까 네가 막 해준 것들이 막 있는 거야.
어, 같이 먹어. 어, 어, 그치, 그치, 맛있지.
어, 너무 맛있게 먹었잖아 우리 그때.
그치, 그치.
우리 그때 진주 와서까지 먹은 거야 아마.
어, 맞다. 니네 집, 그, 니 자취방 가가지고.
어, 자취방까지 가가지고 먹었다 애가.
맞다, 그랬던 것 같다.
야, 아 머리채 뜯었어.
머리채 뜯었어.
응,
아, 야 이거 샀다.
잘했다. 아, 왜?
야 텅텅 비었더라.
아, 진짜?
그래, 내가 밖에서 가보길 잘했지.
그래, 잘했네, 잘했네.
어, 아니 다 사갔더라 사람들.
영도 안에.
그때보다 지금이 더 맛있었던 것 같다.
음,
어, 맛은 더 있었어.
맞지?
어.
더 살살 구워가지고.
어,
어, 근데 육회는 그때가 더 맛있었어.
어 맞아.
근데 고기가 그냥 맛있었어.
고기가 맛있어.
어.
고기 질이 진짜 좋았다. 머리채 먹어봐봐.
먹어볼까?
오징어 같다. 어, 이 스타일 아니가.
그냥 뭐,
짭다.
괜찮은데, 나는.
근데 그 디스크 스모크 치즈가 더 맛있긴 하다.
스모크야.
음, 작다.
아, 짭다.
아니 스모크 치즈 원래 작다.
그니까, 같이 먹어야 돼. 근데 많이 작네.
소리로 먹으면 돼.
많이 작다.
저거 찍어야 돼.
내가 좋아하거든, 치즈를. 맛있지 않아? 별로야. 그 큐브 모양도 좋아하나?
나 더 느끼한 거 좋아해.
아, 진짜?
나 근데 더 방구 냄새 나는 것도 좋아해. 똥꾸렁 내 나는 거 이런 거.
아, 그래. 부었어, 부었어. 아, 또 이상한 소리.
가자. 열쇠는?
또 시작된 눈썹쇼.
나도 눈썹 자유자재로.
네 눈썹 자유자재잖아, 지금.
아니다, 양쪽 같이 움직여야 되잖아. 한쪽 한쪽씩 말이야.
아, 동영상이었네. 나 다리 펼쳤는데 한 명 올려줘, 하나만. 지랄. 찍었나? 귀여워. 좋아한대.
그래, 이거를 항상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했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나도 한 번도 안 먹었어.
안녕, 다음에 보자.
엄마 못 간 여자 보고 싶어.
제구, 엄마 왔어.
<laughs> 엄마 보고 싶었단다. 어, 엄마 보고 싶었어.
엄마 왔어. 아이고, 귀여워. 왜 울어?